바로 할게요 만원 g g e r Tigger, 찌개 g g e r Tigger, t i g g 어 r t 어 g g 어 찌개 찌개 g e r Tigger, 어 i g g e 찌개 i g g e r t i g g e 어 찌개 찌개.

2만원, 2만원, 2만원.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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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보단 좀. 샌드위치를 햄버거 사오지마. 샌드위치 햄버거 사오지마. 샌드위치 햄버거 사오지마. 장훈아. 사오지 사오. 다녀왔습니다! 아, 뭐야, 진짜! 랍스타! 왜 혼자! 아니, 다녀오기만 하면 되는 말이야. 아니, 장종, 암호는 괜찮아. 암호는 괜찮아? 오만원 5만원. 5만원? 5만원, 5만원. 5만원. 아, 저거 가져가야 되는데? 다녀왔습니다! 5만원에 빡세다! 다녀왔어. 5만원 아, 진짜 빡세다. 비싸. 3만원! 3만 원. 김치가 들어온 거 사오지 마. 김치 빼고. 김치 빼고. 감자탕 김치 들어가라. 나도 좀 해보자. 그리고. <웃음> 안녕하십니까. 요출려 <laughs> <오, 진짜? 웃음> <빠르다>. <laughs> 어, 자 김치 들어갔어. <laughs>